귀찮아. 너무 졸려. 아니, 어제 일찍 잤지, 일찍 잤는데 향수를 만들었어요. 삼월 이십구일 날. 그거를 아직도 안 하고 있어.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, 이거를? 비제이 김모모를 소개합니다. 컨텐츠가 뭐죠? 귀여움이요. 나는 귀엽다냐. 나는 졸라 귀엽다. 몰라, 잘 거야! 잘 거야. 나는 게으름뱅이야.
콩 한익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. 올해 안에는 보내주는 거야?
대신 벌 받을게요. 일곱 시간 방송할게요. 그래서 백수의 하루 중 지금 뭐 하는 중인가요?에 대한 대답을 찾지 못했다고 한다. 밥 먹을 거야! 오늘 저녁은 다들 떡볶이 하세요. 뭔가 네가 먹을 수 있는 것 같은 냄새가 나지. 음! 정말! 어. 음, 맛있어. 이건 뭐야? 당근? 당근!
콩 한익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 얼음.
어제 축구 봤지? 챔스가 개쩔었지. 추신수 골 넣은 거 봤냐고? 당연히 봤지. 추신수가 골을 왜 넣어, 근데? <laughs> 자도 돼요?
자라.
잘해.
정각을 가리키는 시계 여덟 시 정각을 가리키는 시계 아홉 시 정각을 가리키는 시계 열 시.
더 자고 싶다. <laughs> 여러분, 내가 일어난 그 시간이 아침이야. 야 라고 해도 돼, 네 거라고 해도 돼. 우리 너무 아는 애칭이 필요해. 네 거야, 네 거야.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 어디 안 아파, 졸려서 그래. 자면 안 돼? 왜?